얼마 전 각종 보상 종류가 바뀌면서 클랜 포인트로도 진보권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과금들에게는 정말 단비 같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진보권 수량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선수 진화 들어가서 진보권 수량을 확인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초급이나 중급 진보권은 자신이 갖고 있는 선수 진화 버튼 눌러서 확인이 가능하겠지만 7진 이상이 없다면 고급 진보권은 확인이 안 됩니다. 그리고 4진 이상이 없다면 중급 진보권 수량도 확인이 안 될 겁니다. 그런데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교환 메뉴를 통해서 자신의 진보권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교환 메뉴로 들어가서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진화등급 보호권 교환 메뉴로 들어간 후 확인하고 싶은 진보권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진보권 아이콘을 클릭하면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등급도 같은 방법으로 클릭해서 수량을 확인하면 됩니다. 저도 게임 초반에 진보권 수량 확인하는 법을 몰라 한참 헤맸던 기억이 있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영상을 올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